그래서 이런 연봉 이야기가 민감할 수도 있겠는데요. 4천 정도 선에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세법인 보강의 최흥보 대표 관세사입니다. 수출입 업체와 관세청 사이에서 수출입 신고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필요한 서류 같은 거를 사전에 안내를 해드리고 세관에 수출입 신고 정보를 전송해서 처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관세사 시험 같은 경우에 1차 시험과 2차 논술 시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차 시험은 합격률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20% 정도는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최종 2차 시험에 합격할 확률은 아마 2차 시험 응시자 중에서 거의 한 10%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관사 시험을 3년 정도 준비를 했고요. 지금 수습 관세사님들 제가 면접을 볼 때 이제 한번 물어보면은 보통 한 2년에서 3년 정도 준비를 하시고 그렇게 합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학원을 다니면서 시험을 준비를 했었고 비슷한 또래 친구들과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시험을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8시에 밥 먹고 한 9시부터 공부를 해서 밤 8시, 9시까지는 공부를 했던 것 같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쉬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관세사 합격을 하시면은 집체교육 포함해서 수습 기간이 한 5개월 정도 되고요. 5개월 수습을 받고 나서 관세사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개업을 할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바로 개업은 하지는 않고 관세법인이나 관세사무소에서 대부분 근무를 하시고요. 회계법인이나 법무법인 산하에 이제 관세법인들이 있습니다. 관세 심사 같은 파트를 메인으로 다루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이제 수출입 업체에 들어가서 물류 파트나 FTA 부서, 관세 파트에 입사하셔서 근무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관세 공무원이라든지 아니면 로스쿨까지 준비를 하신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연봉 이야기가 민감할 수도 있겠는데요. 수습을 하셨을 때 연봉이 책정되는 범위는 업계 내에서 좀 정해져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렇게 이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은 아닌 것 같고요. 보통 중소기업의 어떤 초봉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봉은 한 3천에서 4천 정도 선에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일을 시작을 했을 때는 상당히 좀 고달팠습니다. 이게 저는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전문 자격사라고 해서 화이트 칼라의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실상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는 창고에 방문해서 해당 제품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하면서 돌아다니고요. 세관의 서류 들고 돌아다니고, 처음에 생각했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이미지로 일을 처음에 좀 배우기 시작을 했던 것 같고요.
관세사 그러면 내무 업무뿐만 아니라 외근 업무도 상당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출근하는 시간 외에는 또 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관세법이나 관련 법들이 개정되거나 최근에 이제 관세 행정 트렌드가 좀 변하는 건들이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고객사를 방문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교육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사 중에 이제 몇 년 전에 조금 의뢰를 해 오셨던 분이 계신데요. 종합상사에 근무를 하고 계셨는데 새로운 제품을 좀 론칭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제품을 엄청나게 수입을 하시려고 준비를 해 오셨어요. 근데 이게 사전에 검토되지 않고 통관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저희한테 의뢰를 해 오신 분이 있거든요. 품목만 해도 200가지가 넘었어요. 유럽에서 잘 팔리는 디저트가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서 똑같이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성분이 유럽에서는 통용이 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통용 안 되는 것들이 많아요. 이런 쪽에서 상당히 장벽에 부딪혀 가지고 수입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또 예를 들어서 몽골에 여행하셨던 분들 중에서 뭐 양고기가 유명하니까 그걸 우리나라에 수입을 해왔으면 좋겠다라고 의뢰를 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 몽골에서 양고기는 또 우리나라에 수입이 안 됩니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관련 법들을 보고 이제 수출입 화주들에게 안내를 해줘야지 정확하게 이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통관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이슈로 해가지고 안 되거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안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관세사를 통해 가지고 확인하셔 가지고 수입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들 보광에서 이제 메인으로 취급하는 물품 같은 경우에 식품, 가공식품, 먹는 거는 다 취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케 있잖아요. 사케. 까게 든 사케는 저희 쪽에서 다 수출 통관을 해서 아마 드시고 계실 겁니다. 편의점에 가시면은 이제 뭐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초콜릿 있잖아요. 뭐 이제 초콜릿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이제 신고를 해서 통관을 하고 있고요. 시간 관리 능력이 조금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기 관리 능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관세사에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제품을 수입을 해가지고 수입화주에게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 일련의 과정 중에서 어떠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이 원료로 투입돼서 가공을 거친 다음에 어떤 제2의 이제 공급처에 이제 납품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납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때 제때 수입 통관이 되지 않으면은 생산에 이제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수입 업무 프로세스를 하면서 여러 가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일들이 생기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능동적으로 좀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해당 부분에 대해 가지고 문제가 뭔지를 빨리 캐치를 해서 이거를 세관에 설득을 해서 통관을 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결하는 능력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수습관세사님이나 이제 합격하신 어떤 연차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계신다 그러시면 큰 법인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여러 제품을 취급을 하는 고객사를 좀 다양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 관세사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좀 일을 배우시면은 그래도 슬럼프를 조금 슬기롭게 좀 극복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